나 어둠 속에 갇혀 있었어.
어! 오! 나 이거 처음, 처음인가 아닌가? 어쨌든 아무튼 가자. 자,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에 이십육. 맞죠?
악마.
잠수하기 육매겨.
앉아 막다른 길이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휴. 아, 이런 맛이었어. 이 자식들 게임 이렇게 쉽게 하면서 나만 어려운 게임하고 있었던 거야. 아니 말이 안 돼. 진짜 개초딩 덱이야. <laughs> 아니 진짜 개초딩 덱이야. 진짜 개사기야. 말이 안 된다. 내가 하면서도 무섭다 무서워. 말이 안 되는 수준. 아까 그거 좀 컸다. 아까 그거 피날레 한 턴 차이 되게 컸던 것 같은데. 반대로 했어야 됐어. 억, 억지 속공 해야 되나? 이댐 속공? 오! 일단 하나 대박 건졌어. 그 다음에 유물 빼고 아까 말했던 거 개봉사 빼고 핵벌레도 필요 없을 듯? 마귀가 너무 많을 수도 있긴 한데 아 모르겠네. 어차피 근데 저거는 다른 드로우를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상관없네. 근데 미로 뺄 거면 마귀 빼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쓸데없어 보이는 게 몇 개 있는데 재건축가, 벌레 타자, 미로 안내자 뭐 이런 건데. 아 무거운 걸 빼자. 차라리 무거운 걸 빼는 게 낫겠어. 그래야 집정관 쓰기 더 좋을 것 같아.
제게 걸맞는 상대면 좋겠군요.
마법사 상대로 쪼개기는 사실 각보기 좀 어려운 것 같긴 하고.
여기서 끝내주마.
이걸 들고 가냐 마냐인데 그냥 내 거 위주로 하자. 상대가 뭐 애초에 저걸 할지 말지도 모르는 건데. 일단 퀘스트는 아니고
실제가 형성된다.
일마나가 있네.
이거 방금 움직였어?
그냥 동전 쓸게요. 템포 플레이 합시다.
죽음보다 더한 갈증.
별로 영능에 그러니까 잡히고 싶지 않아. 상대도 지금 굉장히 템포 플레이하거든? 그러니까 악사라서 안 죽으면 value로 이긴단 마인드로 하는 것 같아가지고 나도 굳이 뭐 저거 당해줄 이유 없는 것 같아. 상대도 꽤 올인형으로 많이 하고 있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조주사냐 이거냐는 좀 선택이었던 것 같긴 한데 이쪽으로 가볼게요. 조주사는 뭐 나중에 광역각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은신 대처하기 뭐 없지 않을까?
이제 우린 동료다.
이러면 여기서 조주사로 일 코 이 뎀 노려볼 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다. 이러면 이거지. 얘가 나와가지고 그냥
영광, 내가 원하는 건 골드라고. 영광, 내가 원하는 건 골드라고.
이거 먼저 하는 게 이게 맞는데. 둘 다 살면 다음 턴 퀘스트 완료되니까 상대도 이거 잡으려고 할 거고. 머리 아픈가 본데?
진고할 울품은
열심히 템포 끌어다 썼는데 뭐 할 게 없어가지고 지금 머리가 아픈가 본데? 여기 음료도 맛있는 거 안 나와가지고. 아, 잠깐만.
시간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무기한칸 삼 뎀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생각을 해봤는데 딱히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이, 아닌가? 이거를 방금 영능을 누르고 하는 게 나았나 그러면? 근데 어차피 똑같은 것 같은데.
두 배 뜨거우면 두 배 빨리 익겠지? 실제가 형성된다.
아니 묘수 뭔데? 개웃기네. 묘수 뭐야?
오른쪽 세 번이 왼쪽이면?
어, 이거 묘수의 신인데? 제발 두 발 다 엿다 꽂혀라 그냥. 아싸 맛있고. 한 발 개맛있네. 한 발만 꽂혀도 뭐 지금 사실상 사 뎀인데. 아니 야 상대 뭐 거의 뭐 묘수의 신인데? 천보 엿다 씌우는 건 진짜 레전드야. 어 끝나나? 잠깐만. 이게 오 코잖아. 오 코. 끝났네. 아 말이 안 돼. 그냥 개초딩 덱. 이게 딜 안 나오면 조주사로 일 코 이 뎀 찾아야 되나 그거 생각했는데. 왜 잘하냐고요? 잘한 게 아니야. 센 거야. 그냥 덱이 존나 센 거야. 아쉽다. 선우공에 딱 그거 차이긴 했네. 뭐 다른 게 있었을라나? 내가 할 만한 게. 솔직히 방금 거는 진짜 모르겠다. 좀 어려운 거 같아. 하... 넣을 게 생기면 이제 뺄 거는 뭐 많으니까. 아, 장소도 너무 무거운 것 같기도 하고. 좋긴 한데 이게. 근데 이 덱이랑은 좀 아닌 것 같긴 하다. 제발 마귀. 어! 좋았다. 선공 마귀 좋아요. 이것도 나쁘지 않아. 한번 각 나오면은 이득 볼 수 있어. 선공 마귀는 신이다. 죽기 어디 갔냐고? 야, 죽기도 나오면 오히려 당할 수도 있어. 퀘스트 아닌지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아직 안 쓴 거 아니야? 그냥 악사라서 한 턴 보려고 퀘스트 안 건 걸 수도 있어서 모르긴 해. 동전 퀘스트. 야, 진짜 퀘스트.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야, 고이서순. 마력 구체자 없어졌어요. 없다고 그런 거 없어. 일뎀 서순 뭔가요? 퀘스트 스택 쌓으려고 한 겁니다.
그러게 좀 애매한 턴이네.
음향 처리 중. 가속한다. 여기로 떨어진다. 영광, 내가 원하는 건 골드라고. 물에 빠뜨려주마. 뭐?
고민 중이야. 얘를 쓰는 게 낫나 얘를 쓰는 게 낫나 그거 고민 중이긴 한데.
시간이 부족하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이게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게 좀 더 다음 턴 내가 그 원하는 대로 짜기가 좋을 것 같아. 쪼개기도 괜찮을 수 있는데 쪼개기는 순서가 좀 애매했던 것 같아서. 이 있음? 이 있음일 것 같은데?
너 별로야.
너무 이 있음 같지 않았어? 타이밍이 빡세다 빡세.
멀록과 인간.
뭐냐, 광역기냐? 아.
저을까요, 흔들까요?
아... 한 턴 싸움 됐네. 아, 아깝다. 아, 근데 그 아까 사코 청소부 낸 턴에 슥싹이 낸 턴에 뭔가 좀 잘했으면은 나왔을 것 같기도. 그때가 뭔가 좀 애매했던 것 같은데. 이 딜만 두 배가 되나요? 네. 데미지를 이를 넣을 때 그게 두 배가 됩니다.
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
칠 코? 뭐 없지 않나요? 칠 코 뭐 없을 텐데. 그러니까 왕의 성물, 왕가의 성물을 고를 수는 있는데 솔직히 못할 거야. 킬각을 낼 수 있냐 없냐 싸움이긴 하다. 왜냐면 얘가 왕가의 성물 골라가지고 다음번에 아마라 노려볼 수도 있어가지고.
실제가 형성된다.
아, 이건 세네. 이거 서순이긴 한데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말벌 맞추길 바라고 이렇게 하려 그랬는데 왕가의 성물 노린 거면 여기서 아마라 나오냐 안 나오냐 봐야겠네. 일단 안 나왔고. 속공천보. 아, 해충 나오냐 안 나오냐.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는.
결말이 태양색이면 모두가 좋.
아, 아니 무기가 나와도 킬각인데 해충 세 장에 혼돈의 일격도 킬각이었고.
이건 조금, 저건 한 꼬집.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이 킬각이었는데? 이분의 일이 킬각이었는데? 이런 미친. 아니 이분의 일 킬각이 안 된다고? 미쳐버리겠네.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제발 죽어줘. 제발 이제 죽어줘 그냥. 도발 필요 없어. 어차피 본체 뚫어서 킬각 잡으면 끝이잖아.
시간이 별로 없어요.
킬각이냐 아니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거 골랐겠는데.
그래요. 바로 그거예요.
아, 드로우. 어? 아씨.
가마에서 갓 나온 지옥 강철이다.
아. 아, 다행이야. 아, 진짜. 아니, 씨, 킬각이. 아니, 얘도 있었으면 아까 거의 진짜 한 육십 퍼센트 킬각이었는데. 말이 안 되네. 중요해요. 제발. 이번이 아니면 나 이제 못 먹을 것 같아.
여기서 끝내주마.
아, 주술사 개무섭다. 뭐가 나올지 감도 안 온다. 와! 아니, 이거 봐. 벌써 그냥 덱이 그냥 사기 같잖아. 님들이 봐도 와 소리가 나오지 않나요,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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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캬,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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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캬, 펴. 어? 그냥 와, 캬, 펴. 진짜 레전드 와, 캬, 펴. 게임이 그냥 즐겁다, 즐거워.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부모가 문제 있는 거라고? 아니, 미리 그러진 말고. 나도 무서우니까. <laughs> 미리 그렇게 압박 주지 말고. 나도 거의 먹었다고 생각은 하는데 못 먹을 수도 있는 거다, 이게. 아니, 이게 내 먹기 싫어서가 아니라 진짜 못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 아, 빌드업 하는 거 봐. 아니, 이게 게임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럴 수 있잖아. 요거를 하고
그렇군.
이걸로 가죠. 서로 누가 빌드업 잘해가지고 빠바박 미냐 싸움이긴 한데. 근데 주술사는 필드는 무조건 쓸 거라서. 와, 안 내는 거 봐. 아니, 근데 퀘스트 각 안 주면 어쩔 건데. 그것도 뭐 씨, 어? 그 못 깨는 애들이나 그러는 거지. 나는 그 정도 아닌데? 나 꽤 잘 깨는데? 소질로 비밀을 먹었어. <laughs> 오히려 좋은데?
복수는 나의 것이다.
너무 좋은데 이거 지면 말 안 됨. 아, 그러지 마. 나도 한 지금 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긴 것 같긴 한데 기다려봐. 아, 일단 근데 얘가 한 장 먹고 끝이라서 아깝다. 얘가 여기서 더 먹기가 어려워서. 아니 근데 야, 여기서 투영된 앙심 건 건 얘 잘못이잖아. 이건 걸어가지고 오히려 스택 더 줬는데. 상대 숨 막히겠다. <laughs> 아씨, 아씨 이러면서 지금 손에 지금 이거 핵 독침충 어? 이만큼 있는 거 알고 있고 필드도 정리해야 되는데. 아, 이거는 포기한 거죠 그냥.
시간이 없네.
사실상 포기 선언이긴 하지. 얘를 잡긴 해야 돼. 얘가 딜이 더 세가지고 진짜 억울하긴 하겠지만 그냥 본체 칠게요. 왜냐하면 이거 이렇게 하고 얘까지는 맞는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그냥 이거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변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러면? 그냥 이러면 변수 없을 것 같아. 이거 과부하도 처먹은 턴이라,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안전빵으로만 하면 된다는 마인드.
목관악기, 금관악기.
결말이 태양색이면 모두가 좋지.
아니 진짜 없잖아. 이거 어떻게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나 솔직히 여기서 얘가 역전이 된다고? 아, 동전 피락 킬각을 이씨. 말이 되나. 님들 밥 먹고 가겠습니다. 아이 친구야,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자.
마법의 힘이 조명받는
어? 아니 뭐 힐한다 그러겠어 이러다가.
아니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이걸로 힐한다 그러겠어. 어이가 없네. 장난 아니야. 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제제! 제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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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제! 아, 밥이다. 아, 씨, 얼마 만에 밥이야. 기억이 안 나. 얼마 만에 밥인지 기억이 안 난다고. 단식원 탈출! 아, 미친. 아, 씨, 끝까지 안 주는 거 봐, 천골은. 아, 그래도 투기장 육 회 벌었다, 육 회 벌었다. 아, 다행이다. 제가 아만 보였어요. 법사가 A급이고 뭐 죽기 어쩌고 저쩌고 죽기 사제 백날 첫날 지랄 염병을 했지만 <laughs> 악사가 짱이었다. <laughs> 맛있게 먹었다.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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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is dream forever.